음, 천년아.
이렇게 예쁜 노래, 아름다운 노래 이런 노래를 할 때는 끄듬을 누르면 누를수록 소리가 갇혀버리기 때문에 손해를 보게 됩니다.
답답해지죠?
네네.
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본인이 걸어놓고도 지금 걸렸나 말았나.
반갑습니다. <laughs> 연결된지 모르셨는 것 같아. 네.
<laughs> 그래요. 어떤 노래 해볼까요?
아, 배 띄워라 한번 해볼게요.
오, 좋아요.
네, 배띄워라. 좋습니다. 한번 불러봐 주실까요?
자, 시작.
출렁이는 물결 위에 두리둥실 배를 띄워라. 오늘같이 좋은 날엔 님 계신 그곳까지.
네, 일단 여기까지 이제 들었습니다.
음.
네.
자, 어, 평소에 어, 나는 어떤 점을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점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아, 비브라토가 좀 안 돼요.
바이브레이션이.
음.
예, 예.
네, 자, 어, 방금 이번 노래 들어보니까 네, 어떤 진단이 나오나요?
네. 저는 일단 목소리 가진 게 굉장히 빛이 나는 그 목소리를 가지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앞으로 잘 빼면은 네, 노래가 좋을 것 같고 네.
네네. 음. 네네. 앞으로 잘 뺀다는 것은 이제 지금 목에 힘을 주고 있다는 뜻이라서 어, 목에 힘을 주니까 소리가 나올 통로가 없어서 소리가 일그러지거든요, 지금.
네. 음.
네.
네.
자, 출렁이는 물결 위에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출렁이는
자, 출렁이는 이거하고 출렁이는 요런 차이인데요.
네.
줄 목을 눌러버리니까 줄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너?
그래서 요거를 목에 힘을 다 빼고 그냥 입만 아, 침꼴깍 하는 그 어, 목젖 있는 부분을 크게 연다 생각하고 힘을 다 빼고 출렁이는 시작.
출렁이는
그렇지.
그렇죠.
요렇게 해야 합니다. 힘을 다 빼야 됩니다. 이렇게 출 근데 거기다가 렁자를 한번 꺾어 보겠는데요.
네.
꺾는 꺾는 거는 이제
네, 위로 한 음을 올렸다가 다시 돌아오죠.
아래로. 예.
위로 아래로.
어.
오, 알고 계시네. 그러면
오.
네.
출렁 렁 렁 이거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한번 해볼게요. 시작.
출렁이는
오. 오.
그러네.
뭐 잘하시네.
잘하시네요. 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은 뭐냐면은 기교는 잘하시는데 발성을 할 때 목을 너무 진 누른다는 증상이 나오는 거야.
음. 네. 그래서 시원하게 그냥 앞으로 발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입을 크게 벌려줍니다.
음.
그리고 입을 옆으로 가능한 대로 크게 벌려주는데 출렁이는 셋, 넷.
출렁이는
좋다. 또 물결.
물결 위에.
잠깐만.
잠깐만, 여기는 저희가 이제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다.
예, 지금 뭐 이거 제가 작곡한 노래인데 거기가 제 작곡이 마음에 안 드시나 보죠?
네. <laughs> 네, 음정이 다른데.
아니, 여기 잘 안 돼요, 이거.
음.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제 작곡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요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고쳐 부르시는 것 같은데.
물결 위에 이렇게 부르시는데
네, 물결 위에
아유.
물결 위에.
물결 위에 이렇게 되게.
네, 조금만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세요.
물결 위에.
오, 이분이 안 되는 게 없네.
오! 혹시 저희가 기억하나 못하나 음정을 확인하시려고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겠죠?
아니요, 한 번씩 거기가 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음.
<laughs>
네, 그 약간 조상님이 오실 때는 되는데 조상님이 바빠서 가셔버리면 좀 안 되고 이러시는 모양이야.
네, 예.
음, 음, 음.
<laughs> 네, 두리둥.
<laughs> 둘이 둥실 배를 띄워라.
네, 여기 또 하나 이제 우리 하나 잡아야 되겠다.
음.
두리둥실 배를까지는 좋은데 띠.
이 워호호호라.
네, <laughs> 거기가.
네, 네.
워라.
네, 저는 현인 선생님 오신 줄 알았습니다.
네, 탁탁탁 이게 끊어졌어요. 세 개가 다.
<laughs>
음.
네, 이동하는 음정할 때.
네.
근데 이어서 부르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네, 이어서 불러야 돼. 배를 띄워라가 아니라 워라.
배를 띄워라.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이, 이분은요 가성비가 엄청 좋으시네.
네, 하실 수 있잖아. 네. 음. 네, 일단 한 번만 저희가 말씀드리면 바로 싹 고쳐지니까
그러니까 네,
어, 감사합니다.
네, 가성비가 진짜 좋네. 저희가 편한데요? <laughs> 네.
맞아요. 우리 톡송 채널에서 네, 노래 강좌를 엄청 많이 보셨나 봐요.
아니, 조금 이제 시간 날 때 봅니다.
네, 이분 솔직하신 분이네. 네.
네,
많이 본다고는 말씀 못 하시니까 고민하다가 네, 조금 봅니다.
어 조금 어 그러지.
<laughs>
<laughs> 자, 오늘같이.
음.
자, 거기를 이제
오늘같이
음.
지, 온 꺾는 을 하나 쳐보겠는데요.
오늘같이
음, 온 꺾는 목은 지, 지, 그렇지,
지,
오.
지. 네, 오늘같이.
지, 오늘같이
실컷 해놔놓고 참 섭섭하고만 정말.
<laughs> 네, 번, 벌써 올라가시니까 안 했네.
<laughs>
네.
오늘같이 지,
시.
오늘같이 지,
지, 지, 지.
네, 네 개를 한다 생각하고. 그렇죠.
네 개입니다.
지,
네 개.
네 개를 하고.
지. 네.
지,
아우, 이거는 잘하시는데. 그럼
네, 오늘, 오늘 가치를 붙여버리면은 네, 갑.
예. 그러니까 부분 전술은 이분은 정말 정말 잘하는데, 네, 이제 토탈 전술이 들어가면은 네, 조금 멈칫해.
네. 네. 음.
오늘같이 지.
오늘같이 지,
지, 지 바로 내려오지 말고. 오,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게 올라가.
지 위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지,
지. 그렇지, 그렇지.
지,
좋은 날, 좋은 끄고 넘어갑니다. 좋은 날엔.
좋은 날엔.
오, 좋았어, 좋았어.
그렇죠.
네, 자, 그 뒤는 네 그냥 알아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도 <laughs> 우리도 장사기 때문에.
네네. <laughs>
만약에 네 알아서 하시다가 정 답답하다 하시면 다음 주에 전화를 다시 주세요.
<laughs>
네.
네.
음.
어, 일단 오늘 이제 우리가 진단한 것은 뭐냐면은 목에 힘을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어, 목소리가 어,
음.
아,
짓눌려 가지고
네.
네, 예.
입구가 너무 작아서 그 출력이 다 못
네,
아,
나오고 있어요, 입구가
그렇죠.
아.
작아서. 네.
그러니까 입을 크게 벌려줘야 팔 차선 대로가 나와가지고 소리가 쫙쫙 빠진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십시오.
네네.
예, 잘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들었습니다.
예.
네. 자, 보통 우리가 이제 어, 노래를 할 때 감정을 좀 많이 이렇게 주게 되면은 네, 결국은 노래를 자꾸 짓누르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점은 어, 목을 확 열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전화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남성분이시네요.
네네.
네. 자, 오늘 첫 남성분 어떤 노래?
저는요, 저는 진성 씨의 소금꽃이라는 노래를 하고 싶어가지고요.
어, 좋아요.
어, 얼마 전에 강의했었던 노래.
네.
네, 자, 한번 불러볼게요.
자, 한번 불러보시죠.
초승달 길벗 삼아 짙은 새벽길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네, 일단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아, 근데 기본적으로
네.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고 네 감성이 좋으신데요.
네, 감정이 굉장히 아주 좋은 그런 분이십니다.
네. 음.
일단 노래 잘한다는 얘기 많이 듣죠?
조금요.
네.
우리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이 네, 어, 무엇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전화를 하셨을까요?
이제 고음 같은 데서
네.
네.
좀 힘들더라고요. 안 올라가고. <laughs>
음.
음, 그래요?
네.
음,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저 뒤로 한번 가볼게요.
네. 고음 쪽 한번 해 보시죠.
네.
고음 쪽에. 뚝. 음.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밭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네. 자, 지금 이 정도 하면은 노래 뭐 아주 수준급이에요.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고음 부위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어떤 경우에는 조금 목이 어, 짓눌러지는 그런 느낌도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죠?
예, 네.
네. 자, 어, 방금 이제 부른 그 부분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월강 건너다.
자, 그, 그 세월강 건너다, 이거 세월강 건너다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더 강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네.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좋지. 네, 자, 그래서 이거는 뭔 얘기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노래를 부를 때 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감정을 표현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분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음.
네.
이제 한꺼번에 혼합이 되어 있다 보면은 세월강 건너다, 이게 메시지성과 감정이 동시에 지금 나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세월강 하면은 세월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한테나 오는 겁니다.
음.
너나 할 것 없이 다 세월은 다 가는 거죠, 그죠?
네.
근데 여기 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어 뭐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와 같은 층층이로, 아니면 또 직업군에 따라서는 네 뭐 음, 차장이 되고 과장이 되고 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분기가 되는 그런 강이에요, 그죠? 그 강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건너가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우리가 지금 감정이 들어가요, 강에만. 그래서 세월강 강만 들어가야 되는데 세월강 하게 다 물러져 버리는 거죠.
아.
그렇죠? 그래서 세월은 그냥 던져줍니다. 세월강. 만약에 정의 감정을 주고 싶으면 세자에다가 네, 뒤집는 방금처럼 세 이와 같이, 그러면 세자가 감정도 되고 또 강조점인 악센트도 되고 세월강 시작.
뒤집는 목으로.
네, 건너다.
세월강 건너다.
자, 우선 이렇게만 해도 소리가 쫙 좀 이렇게 정리정돈이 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꾸 자신이 없어진 것 같고 좀 자신감이 안 생긴 것 같아 가지고요.
아, 그거는 이제 자신이 없어지, 자신감이 안 돼, 아니 자신감이 안 생기는 게 아니라 자기 양대로 못하니까,
불안해서.
그러니까 감정이 덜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예, 약간
그러니까 그 감정이 덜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자기가 만족치 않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아.
음.
근데 제가 부른 것보다 세월강 건너다 이거하고 세월강 건너다 훨씬 더
예, 두 번째가 맞죠.
그쵸.
네네네.
전달력도 좋고 좋잖아요.
네.
근데 남이 하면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기가 그렇게 하게 되면은 맛이 없고 간이 안 맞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런 어, 말하자면 가수의 자기 함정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예, 그래 감정 좋아하는 분들은 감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야만 감정이 이제 만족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런데 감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온다는 것은 거꾸로 얘기하면 감정이 하나도 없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그런 단점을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되거든요.
네.
자, 어, 건너다. 그 다음에
휘어진 뼈마디 눈.
그렇죠. 그러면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까는 휘어진 뼈마디 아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휘어진 뼈마디 이렇게 이제 전달 부분과 그다음에 감정 부분을 나누려고 하려고 좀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비록 미수에 그쳤지만 <laughs> 의도가 좀 어, 보였어.
<laughs> 네. 그래도 약간 의도가 보였어요. 저희가 느 네 느껴지면 되는 거거든요. 음.
자, 그러면은 휘어진 전달 뼈마,
휘어진 뼈마디.
그렇죠. 뼈마디만 이렇게 감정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아.
뼈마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훨씬 더 좋잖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 그 뒤에
네. 눈물도 말라버린.
자, 거기도 그렇죠. 눈물도 말라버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앞에는 세게 하고 뒤에 네 감정.
아. 눈물도 말라버린.
거기를 지금 뭐냐면 말라를 너무 세게 하니까 그래.
아.
눈물도 말라버린 이렇게 하니까 감정이 안 나는 거고, 눈물도 말라버린.
눈물로 말라버린
좋다.
야 이분이 진짜 뭐 하시려고 하면은 제대로 하시네.
끝내준다.
네.
오, 그럼요. 이 자칫 잘못하면 이게 내 진성 씨하고 맞짱 뜬다는, 뜬다는 소리 나오겠는데?
음. 그러니까요.
<laughs> 오, 예.
배치 배치만 잘하면 되네요. 요 힘 배치만.
자, 그리고 그 뒤에
네.
가시밭 땀방울.
예, 땀방울 할 때는 이제 가시밭 땀방울 이런 정도로 어때요?
아, 두 번째가 좋아요.
예, 시작.
네.
가시밭 땀방울
크, 예술이다 또.
음.
서러움에 꽃이 된.
네, 그것도 이제 그렇게 되죠. 네, 서러움에 꽃이 된, 이건 어때?
그게 난 것 같아요.
<laughs> 감 감정 많이 넣으면 화 완전
<laughs>
네.
좋아하시는데.
어, 시작.
아. 서러움에 꽃이 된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뭐 소금꽃 같은 거는 아주 표, 어, 표현을 잘하네요.
네.
자, 아버지 같은 경우만 이제 아버지 요거 호흡을 이용해서 안타까움을 표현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와. 주문하신 대로 그대로 네 나왔어요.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훌륭한 가수입니다.
네, 아주 좋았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멋집니다. 아, 지금 방금 전에 이제 이렇게 다 아, 좀 조금씩 조금씩 손을 보니까 훨씬 더 듣기 좋죠, 그죠?
네.
음.
하여튼 많이 배우고 있어요.
네, 그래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좋은 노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도 귀가 귀가 호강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노래 잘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
네.